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5장 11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누어 주었더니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모아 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아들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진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아멘.
1983년 6월 30일 밤 10시부터 11월 14일까지 총 138일간 생방송으로 방송된 아주 유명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테마송을 들으면 여러분들 잘 아실 텐데요. 누가 이 사람을 모르시나요? 여기까지밖에 몰라요. 예. 이산가족을 찾습니다. KBS에서 방송한 건데요. 1950년 한국전쟁 인해서 남북전쟁으로 우리 한국전쟁으로 갈라진 이산가족들의 재회를 돕기 위해서 기획된 생방송 프로그램입니다. 처음에는 원래 90분 특별 기획으로 기획됐지만 시청자들이 더 해주세요, 더 해주세요, 우리 가족도 찾아주세요, 그런 호응이 쏟아지기 또 사연들이 막 쏟아져서 138일 동안 매일 생방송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전국에서 10만 건이 넘는 사연들이 접수되었고요. 방송을 통해서 1만여 명 이상의 가족들이 극적으로 상봉했습니다. 여러분, 그 상봉한 장면 기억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 방송국에는 가족들을 찾으려는 사람들로 인산인해를 이뤘고, 다 이 큰 종이에 매직으로 글씨를 써가지고 뭐 기둥이라는 기둥, 또 사람 지나다니는 길바닥에도 다 붙여놓고 그랬습니다. 세계 방송사에도 유례없는 규모와 감동의 기록으로 평가되어서 2007년도에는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에 등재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뭐 비단 이산가족 찾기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삶 가운데 누군가를 잃어버린 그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저도 한 번 있었어요. 저희 첫째 아들 어렸을 때인데 물놀이장 갔을 때, 물놀이장. 물놀이장 가니까 애가 막 흥분을 해가지고 순간적으로 뭐 앞으로 달려나가는데 뭐 눈앞에 보이니까 뭐 아유 쫓아가면 되지 했는데 순식간에 눈 깜빡할 사이에 없어진 거예요. 막 뭐 온 데를 다 뒤졌죠. 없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그 순간 온갖 무서운 생각들이 다 떠오르는 겁니다. 여러분, 그 전기요금 고지서 뒤에 보면은 미아를 찾습니다. 그 사진 막 이렇게 오는 거 아시죠? 거기에 실리는 건 아닌가? 뭐 온갖 무서운 생각들이 다 드는데 다행히 방송에 박건 어린이를 보호소에서 보호하고 있으니 들으신 보호자께서는 미아 보호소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다행히도 얌전하게, 야, 어떻게 된 거야? 아빠, 우리 집에 가야 돼? 아니야, 더 놀 수 있어. 저는 막 심장이 쿵쾅거리는데 어쨌든 그렇게 아이를 다시 만나게 돼서 얼마나 가슴을 쓸어내렸는지 모릅니다. 오늘 말씀은요, 아버지를 떠난 아들이 다시 아버지께로 돌아오게 된 그런 말씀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아들은 뭐 이런 사고로 어떤 그런 좋지 않은 일로 잃어버린 것이 아니라 스스로 아버지를 떠난 아들이었어요. 스스로 아버지를 떠났다. 11절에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중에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눠 주었더니 그랬어요. 아니, 아들 둘이가 있는데 둘째 아들놈이 아버지 아버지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그러니까 유산을 달라는 거죠. 유산을 달라는 거예요. 여러분, 유산이란 건 뭡니까? 아버지가 돌아가신 다음에 그렇게 이제 아들들이 이렇게 받는 것이 이렇게 유산인데, 멀쩡히 살아계신 아버지에게 아버지 내게 돌아올 분깃을 먼저 주세요. 먼저 땡겨주세요. 유산을 달라고, 살아계신 아버지 앞에서 유산 달라고 요구하는 아주 불효막심한 그런 아들입니다. 근데 아버지는 또 그 아들에게 유산을, 분깃을 주죠. 그래서 아버지의 유산을 받아서 먼 나라로 갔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이민 간 거죠. 이민 갔습니다. 그러면 갔으면 가서 잘 살면 다행이지요. 그런데 재산을 허랑방탕하게 낭비했다고 합니다. 13절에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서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그랬어요. 그럼 이 허랑방탕이라는 단어의 의미처럼 무절제하고 문란하게 뭐 그런 생활을 통해서 돈을 다 탕진해 버린 거예요. 아니면 요즘 또 그런 사람들 많잖아요. 저 사람 돈 있대. 저 사람 재산 좀 갖고 있대. 그런 소문이 돌면요, 어떻게 아는지 소문 들은 온갖 사기꾼들이 옆에 들러붙는 거예요. 여러분, 다른 사람한테 돈 있다고 얘기하지 마세요. 사기꾼들이 귀신같이 알고, 여기 투자하면 대박이야. 응? 여기 투자하면, 이 주식 사면 큰 돈 만질 수 있어. 여러분, 그런 거 있었으면 벌써 다른 사람들이 다 했어요. 예? 그런 거에 넘어가지 마세요. 넘어가지 마세요. 근데 이 둘째 아들은 아마 이 팔랑귀가 되어가지고 그렇게 얘기하니까 뭐 귀가 솔깃해서 투자했다가 쫄딱 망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허랑방탕하게 가지고 갔던 재산을 다 잃어버리게 됩니다. 설상가상으로 그 나라에 큰 흉년이 들었다 그랬어요. 그래서 궁핍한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뭐 자격증이 있는 것도 아니고 특별한 어떤 재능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어요. 오늘날 같은 뭐 인력사무소에 막노동, 일거리 없나? 나 좀 안 써주나? 품꾼으로, 하루 품삯 받는 품꾼으로 일하는데 그런 데서 이제 일을 받았습니다. 14절 15절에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의 붙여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 돼지를 치게 하였느니라. 그래서 일을 배정받았는데 들에서 돼지 치는 일, 아이 뭐 당신은 뭐 특별한 뭐 농사를 잘 짓는 것도 아니고 뭐 어떤 특별한 기술자도 아니니 그냥 돼지 치는 일이나 하세요. 여러분, 그 당시에 가장 허드렛 일 중에 허드렛 일이 돼지 치는 일이었어요. 이 둘째 아들이 재산 있을 때는 뭐 어깨에 힘주고 다녔겠죠. 근데 허랑방탕하게 재산 다 잃어버리고 난 다음에는 사람 다 떠나죠. 할 수 있는 일 없죠. 그래서 가장 그냥 사람들이 꺼려하는 그런 돼지 치는 일을 맡게 되었습니다. 궁핍한 생활을 했다 그랬어요. 배가 고픈 거예요? 배가 고픈 거예요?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 했자 했지만 그마저도 주는 사람이 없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제가 쥐엄 열매를 찾아봤더니 여러분들 좀 이해를 돕고자면 꼭 그 완두 콩깍지처럼 생겼어요. 초록색 빛을 띠다가 이제 나중에 익으면 그 초록색이 아주 짙은 갈색, 거의 커피 색깔처럼 그렇게 변하는데요. 이 콩깍지가 이게 벌어지면서 그 속에 있는 알맹이가 이제 쥐엄 열매예요. 그래서 이제 동글동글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그 알맹이를 사용하는데 사람이 먹는 식용보다는 가축 사료로 많이 사용하는, 오늘 말씀에 돼지 사료로 많이 쓰는 그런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했지만 그마저도 주는 사람이 없어서 배가 쫄쫄 골고 배를 쫄쫄 골고 그렇게 처량한 신세로 하루하루 살아가는 겁니다. 예전에 그 가수들 중에 뭐 이렇게 데뷔해가지고 성공했지만 예전에 연습생 시절에 참 그 가수가 한 얘기가, 연습생 시절에 먹을 게 없는데 숙소에 이렇게 먹을 게 없는데 이렇게 보니까 게사료가 있더래요. 게사료가 있는데 너무 배고프니까 그 게사료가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집어 먹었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허기를 <laughs> 그걸로 달랬다라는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마치 그것과 마찬가지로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그렇게 허기를 채우고자 했지만 그것마저 풍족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그 순간에 아버지 생각이 난 거예요. 배가 고파가지고 아버지에게 돌아갈 결심을 합니다. 우리 아버지 집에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데, 제대로 된 밥을 먹으면서 풍족한 양식으로 살아가는 품꾼들이 얼마나 많은데 나는 여기서 굶어 죽는구나. 아버지에게로 돌아가야겠다. 근데 내가 염치가 없어서 내가 아버지 아들로 받아달라고는 내가 얘기는 못하겠다. 아버지, 다른 품꾼들처럼 하나로 받아주십시오. 그렇게라도 얘기하면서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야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결심하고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아들의 모습에서 우리가 좀 받을 수 있는 영적 교훈은 무엇일까요? 아버지를 생각했다는 거예요. 배가 고파서 아버지를 생각했다. 아버지가 생각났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즉시 아버지께로 돌아갔다라는 겁니다. 20절 상반절에 보니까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머뭇머뭇대지 않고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아우 염치가 없는데 갈까, 아유 못 가겠어, 그러지 않고 아버지께로 돌아가야겠다. 머뭇대지 않고 즉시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갔습니다. 지금이라도 일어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자고 결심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기에 아들에게 뭐 어떤 회개한 모습이 있습니까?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뭐 이런 거룩한 모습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아버지께로 돌아가고자 하는 그 동기가 뭐예요? 배고프니까, 굶어 죽게 생겼으니까 아버지가 생각난 거예요. 아버지가 생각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회개에 대한 오해가 있습니다. 뭐냐면, 이 모습으로는 내가 하나님 앞에 못 가겠어. 창피해서 못 가겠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내가 좀 삶이 변한 다음에 그래도 돌아가야지, 에? 체면이 서는 거지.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는 안 돼, 안 돼. 아니에요. 회개는 내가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변하고 돌아오는 것이 아니에요. 회개는 먼저 돌아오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예?
어떤 거룩한 동기가 있어서 돌아오는 게 아니에요. 배가 고파서, 문제가 생겨서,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삶의 그런 일들이 있어서 그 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또 나오는 것. 여러분, 그것이 바로 회개의 시작인 줄로 믿습니다. 변하는 거는 그 이후의 문제예요. 돌아와야 돼요. 돌아와야 돼요. 여러분, 솔직히 여러분들 언제 하나님께 돌아왔습니까? 여러분들 망했을 때 아닙니까? 여러분들 문제 있을 때 아닙니까? 여러분들 언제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해 봤습니까? 여러분들 힘으로 어쩔 수 없는 삶의 문제들이 있을 때 그런 문제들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매달린 거 아닙니까? 뭐 엄청난 거룩하고 영적인 그런 문제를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돌아오고 회개하고 기도합니까? 그런 건 아닙니다. 하나님도 다 아셔요. 회개는 먼저 돌아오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과 멀어졌던 그 자리를 떠나서 돌아오는 것부터가 시작입니다. 여러분, 이 모습으로는 안 돼. 좀 내가 좀 거룩한 모습을 해. 아니에요. 그 오해예요. 지금 돌아오세요. 지금 하나님과 회복하세요. 지금 하나님께 가까이 나오세요. 지금 기도의 자리, 말씀의 자리, 은혜의 자리, 예배의 자리로 더 가까이 나와서 회복의 은혜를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오늘 말씀에서 그 돌아오기를 기다린 아버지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20절, 이에 일어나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목을 안고 달려가 입을 맞추니. 아니, 아버지는 아들의 모습을 보고 한 걸음에 달려와 안아줬습니다. 아니, 그 당시에 핸드폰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전화가 있는 것도 아니고, 예? 편지, 뭐 아버지 제가 언제 돌아갈 테니까 아버지 나와서 기다려 주시면 좋겠어요, 뭐 그런 것들 한 것도 아니에요. 아버지는 언제 아들이 올 줄도 몰랐는데 어떻게 나와서 아들이 돌아오는 모습을 보고 달려나왔을까요? 매일 나왔어요. 매일. 매일 나왔어요. 떠나간 그 날부터, 그 다음 날부터 이제 나오려나 저제 나오려나 매일매일 나와서, 예? 먼 발치 동구 밖에서 아들이 돌아오는 모습을, 예? 뚫어져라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다 해 떨어지면 집에 들어가고 다시 나오고 들어가고 다시 나오고, 그래서 매일 기다렸더니 그날 돌아온 아들의 모습을 보고 아버지가 달려 나왔습니다.
멀리서 아들의 모습을 바라보았어요. 이게 뭐 긴지 아닌지 헷갈린데도 아버지는요 한눈에 알아보는 거예요. 20절 하반절에 아직도 거리가 먼데, 뭐 정확하게 뭐 요즘 핸드폰에 뭐 줌 카메라 기능처럼 땡겨가지고 확인한 다음에 나오는 거 아니야? 그냥 그 실루엣만 보고도 저 우리 아들이다 하면서 버선발로 뛰어나가서 아들을 안아서 안고 목에 입을 맞추고 아들을 환영한 아버지의 모습을 봅니다. 여러분, 이 모습이 바로 우리를 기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이 아버지의 마음을 표현한, 너무 잘 표현한 찬송가가 있지요. 527장 어서 돌아오 어서 돌아만오 지은 죄가 아무리 무겁고 크기로 주 어찌 못 담당하고 못 받으시리요. 우리 주의 넓은 가슴은 하늘보다 넓고 넓어 밤마다 문 열어놓고 마음 졸이시며 나간 자식 돌아오기만 밤새 기다리신다고. 같이 밤새 기다리신다오. 할렐루야. 여러분, 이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돌아오기만 하면 돼요. 돌아오기만 하면 돼요. 네? 돌아오기만 하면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거예요. 돌아오기만 하면. 아들이 돌아왔을 때 아버지는 돌아온 아들의 신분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아들은요, 아버지 아들이라고 부름을 감당치 못합니다. 근데 아버지는 종들에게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이건 뭡니까? 아들의 지위, 아들의 신분을 회복시켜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오기만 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로 받아주시고 자녀의 권세, 자녀의 신분을, 하나님 자녀의 신분을 회복하여 주십니다. 로마서 8장 15절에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우리가 돌아오기만 하면 그 권세를, 그렇게 아버지라고 아빠라고 부를 수 있는 그 자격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15장 잃어버린 아들의 비유를 이렇게 쭉 설명하시는 그 시작이 있습니다. 이 비유의 목적은요, 누가복음 15장 1절로 3절에 보니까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하시면서 비유가 연속적으로 세 개 나오죠. 잃은 양의 비유, 잃은 동전의 비유, 오늘 말씀에 잃어버린 아들의 비유가 이렇게 쭉 나옵니다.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가까이 나왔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과 함께 식사까지 하였습니다. 근데 그거를 아주 불편하게 쳐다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지요. 그 당시에 죄인들로 취급받는 사람들과 어울리는 그 예수님을 비난했습니다. 아니, 저 사람은 세리와 죄인들과 어울리네. 같이 밥까지 먹네. 어떻게 저럴 수가 있어? 왜? 그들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스스로 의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당시에 죄인 취급받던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은혜 받는 것이 마음에 안 든 거예요. 우리같이 의로운 행위를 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들인데 어떻게 저런 죄인 취급받는 사람들하고 우리가 똑같은 취급을 받을 수 있어? 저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우리 인정 못해. 여러분, 그 당시만 그렇습니까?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가 의롭고 자기가 똑똑한 사람들은요, 자격 없는 사람들이 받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불만을 가집니다. 저 사람 뭐 한 것도 없는데 뭐 저 사람 믿어봐야 얼마나 믿었어? 나처럼 의로워? 나처럼 어떻게 봉사를 많이 했어? 뭘 잘했다고 저 사람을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하고 교회 일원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거야? 아유, 나는 인정 못해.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자격 없는 사람들이 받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의 관심은요, 잃어버린 영혼이 돌아오는 것에 관심하는 것이에요. 잃어버린 영혼이 돌아오는 것에 관심하는 겁니다.
나는 교회에 다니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잃어버린 사람들에게는 관심 없어. 나는 신앙생활하니까 예수님 모르는 잃어버린 사람들이 돌아오는 것에 별 감동이 없어. 근데 여러분, 서두에 제가 말씀드린 이산가족 찾기를 통해서 수십 년간 헤어졌던 부모, 형제, 자매를 다시 만난 사람들의 마음은 어떨까요? 잃어버린 형제, 자매, 부모를 다시 만난 사람들의 마음은 얼마나 기쁠까요? 그런 일이 없어야 되는데, 만약에 납치범에게 유괴당했다가 살아 돌아온 자식을 다시 만난 부모님의 마음은 어떨까요? 여러분, 기쁨이란 단어로 표현하지 못합니다. 그거는요, 기쁨보다 정말 자기 생명을 다시 얻은 것 같은 느낌일 거예요. 아들이 돌아왔을 때 아버지는 살진 송아지를 잡고 잔치를 벌여주었습니다. 이 말씀을 하시면서 죄인 하나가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늘에서 천국 잔치가 벌어진다. 누가복음 15장 7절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10절에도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기쁨이 되느니라. 여러분, 잃어버린 한 사람, 잃어버린 한 영혼이 주님 앞으로 돌아오는 회개하는 일이 벌어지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관심을 갖고 함께 기뻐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도 바로 그거예요. 누가복음 19장 10절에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여러분, 예수님은 악한 마귀에게 영적으로 유괴당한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잃어버린 영혼에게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그들이 아버지 하나님께 돌아오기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관심 가지지 않으면 누구도 관심 갖지 않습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누구도 기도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전하지 않으면 누구도 전하지 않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마음으로 잃어버린 사람에게 다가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